안녕하세요, 도기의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윌슨 이천 일칠팔칠 십일 점 오 인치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. 요거는 매장을 직접 방문하셔서 맡겨준 고객님 제품인데요. 고객님께서 이제 야구를 이제 시작하시면서 쓰실 만한 글러브로 구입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음, 특별히 뭐 어떻게 쓰는 스타일도 없고 뭐 어떻게 써야 된다는 것도 없는데, 제가 보니까 손이 좀 작으시고 손이 좀 얇으시고 그 체형이 막 그렇게 건강하고 막 그러신 분은 아니시기 때문에 좀 잘 잡히는 스타일로 만들어 드리려고 말씀을 드렸고, 그 기존에 외야수 글러브를 둘 하나하나로 착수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둘 하나하나가 익숙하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글러브도 입수부를 특별히 줄이지 않고 그냥 둘 하나하나로 길들이기를 해서 사용을 좀 권해드렸습니다. 윌슨 글러브 같은 경우는 적당히 부드럽고 하나하나로 써도 충분하긴 하지만 손이 좀 작으신 분이시면 둘 하나로 썼을 때 조작감이 훨씬 더 좋아지고 공 잡는 맛이 좋기 때문에 아마 쓰시기도 훨씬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글러브는 이제 그냥 바로 사갖고 오신 것 같긴 한데 약간의 이제 그, 그 브랜드 특성상 약간 글러브 가죽에 주름도 좀 있고 어느 정도 좀 만져놓은 것 같은 느낌도 좀 드는 적당히 부드러운 그런 상태의 제품입니다. 둘 하나하나로 길들이기를 하면 아마 좀 깊숙이 공이 잡히고 공도 아마 달라붙는 느낌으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, 그리고 힘 전달도 잘 돼서 쓰시기에도 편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색상은 보시는 대로 아이보리와 진밤색 두 가지로 제작이 된 깔끔한 글러브입니다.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은 각을 잡고 글러브가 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많이 만져주고 있습니다. 이제 윌슨 글러브 하면 대부분 많이들 아시는 게 부드러운 글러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글러브 자체적으로는 좀 가죽이 부드럽고 말랑말랑할 수는 있지만 가죽이 전체적으로 다 두껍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길을 들이지 않고 사용하시면은 그냥 바닥에 그냥 팍 삼각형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지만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둘 하나로 착수하시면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쪽 부분은 두껍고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껍고, 그래서 여기를 꺾어 쓰기는 어렵지만 여기서부터 딱 각을 잡고 여기를 이렇게 쓰기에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므라지는 느낌으로도 써도 상관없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업이 됐고, 공은 그냥 착착 달라붙듯이 잘 잡힙니다. 사이즈가 십일 점 오 인치로 조금은 작은 듯한 느낌의 내야수 글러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파삭파삭 파삭파삭 막 달라붙는 느낌으로 쓰신다기보다는 살짝살짝씩 움직이면서 사용해 주신다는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공은 그냥 쏙 들어오기도 하고 잘 잡힙니다. 엄청 잘 잡히고요. 그냥 달라붙습니다. 달라붙어. 이 안쪽에 있는 밤색 가죽이 상당히 찰져가지고 이렇게 뽀득뽀득 하면서 잘 달라붙는 느낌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아마 받아서 캐치볼 한번 해보시면 음, 무슨 말씀인지 아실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받으러 오시겠지만 오셔서 만져보시면 그 느낌 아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작업됐고요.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보리색과 밤색, 갈색 이 조화가 되어 있는 글러브입니다. 십일 점 오 인치 일칠팔육 아이웹 제품이고요. 약간 작은 듯 하지만 쓰시기에는 나쁘지 않을 정도. 그래서 이렇게 둘 하나 하나로 착수했을 때 엄지 부분, 새끼 부분, 이렇게 두 칸 반. 아주 스탠다드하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공을 잡으면 음, 이게 아마 어떻게 보면 윌슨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쫀쫀한 가죽 때문에 공이 그냥 달라붙는 느낌. 한번 이거 써보신 분들은 요 잡는 맛 때문에 윌슨을 계속 쓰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쫀쫀한 가죽이 공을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. 뭐 각을 잡고 쓰는 느낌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착착 달라붙는 느낌으로 쓰는 글러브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약간 무게감은 있지만 공을 잡는 데 있어서 상당히 유리한 가죽이기 때문에 쓰시기에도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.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
공은 보시는 대로 너무나도 잘 잡히고요. 이 상태에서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경기에 사용하셔도 크게 무리 안 되고 쓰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윌슨 일칠팔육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 이일일 길들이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